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2배속 해볼게요. 미주 뮤탈이 있단 말이죠. 자, 이번 판은 과열이랑 철거 갈게요. 좀 확실하게 승기 좀 잡아볼까? 일단 근데 갈만한 곳이 꼭 사실 그쵸, 정해져 있습니다. 저는 무조건 여기에요. 그냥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우리 빨님 아주 통로를 제대로 만드셨는데? 아, 저주야? 아 근데 저주여도 제가 뭐 손해볼 게 있나요? 이분이 뮤탈로 제 건물을 부시지 못하는데? 와, 일단 씨 상대가 안 되네. 스팀 찍고 오니까 일단 캐논 돌려받아야겠어요. 빨리 캐논 돌려받아야 뭐가 되죠? 오, 야씨 아픈데? 돌려받았고. 아, 근데 부셔질 것 같아. 너무 많이 맞았어. 영웅을 찍을까 뮤탈을 찍을까 괜히 고민이 되네. 근데 여기서 좋아요.
Upgrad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Research complete.
와, 하나 부셔졌고 벌써. 가볼까? 아, 뮤탈 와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 영웅 못 찍습니다, 여러분.
Upgrade. Upgrade. Complete. Complete.
근데 저걸로는 아마 부실 수 없을 거야. 이 업으로는 여기까지 못 부십니다. 오히려 킬 먹은 개꿀. 그냥 마음속 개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뮤탈 와서 꼽사리. 아, 이거 내 건데 아칸에 와서 좀 먹었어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이 앞에 건 부셔도 뒤에 건 아마 안 부셔질 거야, 절대로.
Not enough minerals.
자, 철거 나왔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제 포기하신 건가요, 이제? <laughs> 친구설 나왔죠. 다굴당하면 친구설. <laughs> 철거 맞고 싶으신 거구나. 가자. 자, 여기 딱 세워놓으면 이제 딱 생각이 들 거예요.
Upgrade.
아, 내가 잘못했구나.
Not enough minerals.
가면 안 되겠다.
Enough minerals.
탱크 몇 마리 잡자고 벙커하고 날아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상대. 또 와요?
아씨, 오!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계속 합시다. 어차피 못 뽑, 어차피 뽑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저 지금.
Upgrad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너무 아파.
Not enough minerals.
또 돌아가셨죠. 근데 이제는 안 질 것 같은데 내가 아무리 업이 좋아도 말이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드디어 하나 얻었죠. 나도 난낙강. 자, 이제 증가, 속도 증가 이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락달 안 쓰시다 쓰셨고. 이제 일로 갑니다.
Upgrade complete.
이게 리버였나 방금? 이제 또 올 텐데 분명히 저한테.
Not enough minerals.
또 와, 또 와, 또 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저거 진짜예요. 저는 여기 친구를 두지 않습니다. 아, 이거 내 시간 남아서 좀 안 바꾸고 있었는데 제발 12초엔 좋은 거 나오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새벽별 나왔고요. 좋아, 좋아, 좋아. 바로, 바로 탱크 좋습니다. 상대 뭐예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뻘쳐. 잡으러 오는 거 같죠? 또 걸었어? 아, 정말. 상대 뭔데? 아칸? 아, 이젠 이렇게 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마저 부셔줄게.
Not enough minerals.
좀 심한데요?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업이 잘 돼 있어야지, 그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철거는 이번 판에 빨림이랑 저 둘이.
저렇게 아칸이 많아도 지금 이분이 보라님이 뭐죠, 능력이? 자, 저주랑 하나가 성장 아직 2000킬 안 됐으니까 뭐 상관없고요. 흰님이 먼저 봐자. 자, 무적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좀 미세하지만 저는 과열이라는 거 모으면 유리하다고. 아칸이 섞여있는 게 조금 그렇긴 한데 사실 이게 완전 온리 아칸이 아니고 심지어 3명 중에 하나거든요, 따지고 보면. 또 뮤탈이랑 다르게 또 배틀은 사거리가 길잖아요. 좋아, 렉 걸릴 때까지 모아줄게. 자, 옵니다. 풀어볼까? 접근이 가능할까? 안 될 것 같은데. 자, 접근 불가능한 거 보자마자 바로 오죠. 이젠 진짜 가야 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친구. 여기 가자. 자, 막으실 수 있나요? 이제 복수야. 내 차례. 오, 지혜야! 오케이, 지혜 잡혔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이렇게 끝이 났군요. 나이스. 이제 와요? 잠깐, 뭐 믿고 오는 거지?
Not enough minerals.
뭐 믿고 오시는 거야 도대체?
Not enough minerals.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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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일몽아. 아.
Upgrade complete. Upgrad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laughs> 제가 부신 건 아니고 저는 그냥 마지막에 한번 먹었습니다. 자, 이번엔 찾아가서 나오는 거 아니지? 아, 새콤달콤 좋아요. 나쁘지 않아. 일몽이가 지금 여기서 몸빵 잘해주고 있거든요. 자, 쿠션까지. 좋아, 좋아. 이거 어떻게 이길라고 이거. 킬만 계속 올라가요. 저만 좋습니다. 아, 상대 굴려서 바꿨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잠깐만. 아이씨. 업 좀 해두고. 특수에 2개 있어요.
Upgrade complete.
이거 헬륨가스나 뭐 문나이트 나오면 대박인데? 아, 이거 먹을 수가 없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됐어, 됐어, 됐어. 스톰 없지 않나? 그쵸? 스톰 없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생각보다 많이 뭉쳐있을 텐데 내 유닛도. K 좋습니다. 벙커가 부셔진 데가 없어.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좋아.
Not enough minerals.
벙커 부시니까 바로 나갔죠. 아, 쓰지 말걸. 아, 근데 벙커 때문에 안 되었나? 자, 미주 있고 상대. 지갑인가요? 지갑이네. 그냥 K가 나빠 보이지 않아서 그냥 쓸까? 일단은 나빠 보이지 않거든요. 이게 특수 유닛이 좀 되게 안 좋아. 뭔가 꼭 좋아도 하나가 하자가 있습니다. 뭐 비밀 정원 같은 거 그냥 하자 있고요. 뭐 리와인드 같은 경우 공중 안 되죠. 문나이트는 헬륨가스가 그나마 좀 평타인데 좋은데, 아, 나머지는 뭐 씨, 특히 지금 우리 같은 애도 공중밖에 안 되는 하자 있고요. 가자, 여기다. 약간 그 아오키지와 그 누구죠? 그 섬에서 싸우는 장면 같네. 아, 생각이 안 나네. 흰수염한테 그 두드려 맞은 사람. 젤모아 가자. 잡을 때야. 일로 가면 철거 맞겠는데? 일단 3000kill을 좀 빨리 하는 것도 전략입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배틀 몸빵은 좋아.
Not enough minerals.
좋아요. 요거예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리고 관심 없다. 난 일로 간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해주는 거죠.
근데 지금 너블이 다이얼이라서 사실 저를 이길 수 있나요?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분만 못 모으게 하면 돼 저거.
Not enough minerals.
잠깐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잡아야겠는데 여러분? 그냥 모으고 있네. 나도 모아야겠다 이거는. 하나 더 찍게 생겼어 지금. 새콤달콤 잡을까? 아, 이거 진짜 선택해야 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 됐지? 선택한 거거든요 제가 여러분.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100원에서 잡은 거 같은데 이거 그냥 제가 잠깐만 잠깐만 일몽아 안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나가셨고요. 와, 씨, 100원 줄 뻔했어. 근데 이렇게 나가셨을 거면은 그냥 하지 말 걸 그랬나? 아, 상대가 배틀이나 이거였어? 울트라만 좀 잡으면 되겠는데 이제? 자, 일단 터렛을 잡으러 갑시다. 요거 잡으면은 얼마죠? 2원 공짜. 굳이 모을 필요가 있나? 근데 이분이 한 번에 쓰실까봐 그게 좀 걱정이긴 하거든요, 제 입장에서. 근데 그럴 것 같지가 않고.
Of course. Yes, Executor? How may I help?
이거 잡고요. 됐어. 미네랄은 제가 먹었습니다. 뉴스정 나왔고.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상대 추가타가 뭔지 봐요.
Not enough minerals.
드라군. 근데 케이저 피하고 벙커 깨졌고 여기서 미네랄 또 먹읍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자. 이거 passive가 또 좋잖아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annon만 보시면 passive가 좋기 때문에. 다 부셔졌어? 무적은 아니죠. 무적 아니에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cannon부터 하나하나. Pylon 말고 cannon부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왜 passive가 안 터지지? 그쵸, 삼각형은 울트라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마무리해야겠다. 자, 45초간 full 체력. 잡으려면 바꾸긴 해야겠다, 여러분. 상대 뮤탈. 뮤탈 다 잃었나요? 가자, 끝내러. 빨리 먼저. 철거가 무서워요. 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분 영웅이 많으시네. 이거 신경 못 쓰시면 죽습니다. 이거 막으실 수 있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됐고. 가자. 자, 45초간 이 뒤에 있는 친구들은 다 풀피 울트라입니다, 여러분. minimap 장난 아니고요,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내려오는 병력들이. 난낙강 쓰겠다. 난낙강 쓸 때 베베 먼저 잡아버리고. 베베 잡고 영웅만 다 잡아버리자고요. 됐고. 뭐 있나요, 상대? 없는데? 깔끔했다. 수고하셨습니다.